안녕하세요, 에스텔입니다. 요즘 해외여행 예약이 많아졌다는 얘기를 듣고 제가 얼마 전에 여행영어 마법의 다섯 문장 올렸었는데요. 이 팬데믹이 끝나려면 시간이 좀 더 걸릴 것 같긴 해요. 그래도 미리미리 같이 공부하면 기회가 생겼을 때 자신 있게 떠날 수 있겠죠? 여행을 다니면 교통수단에서 영어를 쓸 일이 참 많은데 오늘은 버스편이고요. 제가 앞으로 택시, 지하철, 기차편도 올릴 예정이에요. 표현을 배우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그 여행 상황에서 이 문장이 정말 딱 기억이 나야 되잖아요. 버스를 잡고 타고 내리는 이 영어 표현 순서대로 딱 쓰는 영어만 백 퍼센트 기억에 남을 수 있도록 알려드릴게요. 제가 버스에서 쓰는 영어 딱 다섯 개 알려드릴 거고 이것만 알아도 되는데요. 먼저 버스를 잡아야겠죠? 그래서 버스 어디서 타요?처럼 말을 해볼 건데 와이키키 해변으로 간다고 상상해 볼게요. Where can I get a bus for Waikiki Beach? 이 문장은 어떻게 하면 잘 기억할 수 있을까요? 우리 지난번 여행영어 마법의 다섯 문장에서 첫 번째 문장이 Can I get 이거였어요. 내가 얻고 싶은 걸 말할 때 다 Can I get 다음에 붙여 말할 수가 있는데요. 어떤 버스를 타고 싶을 때도 Can I get a bus처럼 말을 하는 거죠. 이 문장 구조는 앞에 의문사를 넣으면 굉장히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는데요. 예를 들어서 어떻게 그걸 얻나요? 라고 할 땐 How can I get? 그리고 언제 얻을 수 있을까요?는 When can I get? 그리고 버스 같은 경우는 어디서 내가 얻을 수 있냐, 결국 버스를 잡을 수 있냐겠죠? 어디서 버스 잡을 수 있어요? 어디서 탈 수 있어요? Where can I get a bus? 이때 돌아다니는 버스 중에 한 대를 잡기 때문에 a bus라고 해요. Where can I get a bus? 그리고 이게 버스는 버스인데 그 정류장을 위한 버스, 즉 그 정류장 쪽으로도 가는 버스란 뜻으로 for를 붙여서 말을 해요. 우리 이제 Where can I get a bus for 이 문장 잘 기억해서 말할 수 있겠죠? 우리 for 다음에 이렇게 내가 가고 싶은 장소 붙여서 같이 한번 말해볼 건데 여러분 실제 그 상황에서 말한다는 상상을 하면서 해야 되고요. 그리고 제가 영상 마지막에 이거 잘 기억하고 있는지 또 물어볼 거예요. 말해볼게요. Where can I get a bus for Waikiki Beach? 두 번째, 버스를 어디에서 탔는지 알았다면 이제 몇 번 버스를 타야 되는지 물어봐야겠죠. What is the bus number for Waikiki Beach? 이 문장 쓱 보면 어려워 보일 수 있지만 막상 말해보면 What is the bus number? 버스 넘버가 뭔가요? 이렇게 말하는 건데요. What is the bus number? 여기까지 어렵지 않죠? What is the bus number? 그리고 마지막에 for 다음에 또 내가 가고 싶은 정류장을 이렇게 붙여 말할 수 있어요. 와이키키 해변에 가기 위한 그 버스의 넘버가 뭐냐라고 말하는 거죠. 우리 또 실제 상황에서 말한다고 상상하면서 말해볼게요. What is the bus number for Waikiki Beach? 세 번째, 그 버스가 이제 진짜 와서 내가 탔어요. 그러면 기사에게 한 번 더 물어볼 수 있겠죠. 제가 전에 물어보지도 않고 그냥 버스를 탔는데 버스가 반대 방향으로 간 적이 있었어요. 그래서 이 문장 기사님께 꼭 물어보면 좋은데요. Is this a bus for Waikiki Beach? Is this a bus? 이렇게 문장이 시작되는데요. 원래 문장은 This is a bus.
이것은 버스입니다. 평서문은 이렇게 되는데 물어보는 문장이니까 is만 앞으로 보내서 Is this a bus? Is this a bus? 그리고 또 목적지를 for 다음에 말하면 돼요. 쉽죠? 우리 this is 이게 is this 이렇게 바뀐 것만 생각하면서 is this a bus 이렇게 붙여가면서 한 번 더 같이 말해볼게요. Is this a bus for Waikiki Beach? 네 번째, 만약에 요금을 내는 거면 how much is it? 이렇게 물어보고 내면 되는데 요즘에 one day pass 카드를 이렇게 대는 경우도 많죠. 그래서 do I need to tap on? 카드 찍어야 돼요? 이렇게 말할 수가 있는데 유럽에서는 이렇게 말했더니 잠깐 기다리라고 하고 뭐 요금을 바꾼 다음에 이제 찍어도 된다 하는 경우도 있더라고요. 이때 쓰는 표현이 tap on, tap off. 특히 버스를 탈 때는 내가 이 버스에 올라타면서 딱 찍기 때문에 tap on이라고 하고요. 그리고 우리 버스 내릴 때도 한 번 더 찍죠. 이때는 tap off라고 해요. 버스에서 내리면서 찍기 때문에 tap off. 그리고 버스 기사님도 이런 문장을 말할 수도 있는데요. You need to tap off when you get off. 버스 내릴 때도 찍어야 합니다. 이런 문장 들을 수도 있어요. 우리 진짜 이렇게 버스 타면서 카드 찍는 상상하면서 문장 한 번 더 말해볼게요. Do I need to tap on? 다섯 번째, 이제 마지막은 버스에서 내릴 일만 남아 있는데요. 버스에 있는 다른 사람에게 다음 정류장이 뭐냐 라고 물어볼 땐 Excuse me, what stop is coming up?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다른 사람을 부를 땐 Excuse me 이렇게 시작을 해야 되고 What stop? 무슨 정류장, stop 이게 정류장이란 뜻이고요. 무슨 정류장이 is coming up, 다가오고 있는 중이냐, 이건 다음 정류장이 뭐냐란 뜻이겠죠? 우리 실제 누군가에게 버스 안에서 물어본다고 상상하면서 말해볼게요. Excuse me, what stop is coming up? 네, 이제 마지막 총정리 퀴즈인데요. 여러분, 아까 말한 문장 여행지에서 바로 기억나도록 제가 퀴즈 드리면 맞춰야 돼요. 약간 생각 안 나는 부분이 있더라도 퀴즈 풀고 나면 또 완전히 내게 되겠죠? 와이키키 해변으로 가는 버스 어디서 타요? 이렇게 말해볼게요. 어디서 내가 그 버스를 잡을 수 있냐 이렇게 말을 했었죠. 그리고 내가 원하는 도착지 말할 때 전치사 뭐에다 붙여 말을 했었죠? Where can I get a bus for Waikiki Beach? 네, 여러분 where can I get 이게 바로 튀어나왔나요? 우리 한 번 더 말해볼게요. Where can I get a bus for Waikiki Beach? 그 다음은 와이키키 해변 가는 버스 몇 번이에요? 물어볼게요. 뭐죠? 버스 넘버가 이런 식으로 문장이 시작되죠. What is the bus number? 이 부분 잘 나왔나요? 우리 같이 말해볼게요. What is the bus number for Waikiki Beach? 그 다음은 기사님께 말하는 문장이죠. 이 버스 와이키키 해변 가나요? 이게 버스 맞나요? 와이키키 해변을 위한처럼 말을 해야 되죠.
Is this a bus? 나왔나요? 이게 this is a bus에서 is만 앞으로 보냈었죠? 같이 말해볼게요. Is this a bus for Waikiki Beach? 네 번째는 이거 카드 찍어야 돼요? 이렇게 말해볼게요. 아까 어떤 표현이 있었죠? Do I need to tap on? 버스를 탈 때는 tap on, 그리고 버스를 내리면서 찍는 건 tap off 였었죠? 말해볼게요. Do I need to tap on? 마지막으로 버스 내리기 전에 다음 정류장 확인할 때 저기요, 다음 정류장이 어디예요? 무슨 정류장이 오고 있나요? 처럼 말을 했었죠. 말해볼게요. Excuse me, what stop is coming up? 이제 이 다섯 개 문장 여행지에서 완벽하게 기억나겠죠? 네, 오늘은 버스에서 쓸 수 있는 영어 표현 배워봤어요. 해외여행이나 해외 거주를 앞두고 계신 분들은 에스텔잉글리쉬 닷컴 제 온라인 강의 듣고 영어 실력이 급상승해서 해외 생활이 정말 편해졌다는 후기 많으니까 추천드리고요. 제 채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도 부탁드리고요. 그럼 우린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